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포켓몬, 아니, 그 쿠키런 킹덤 카드를 한번 까볼 겁니다. 원래 포켓몬 카드를 사러 갔다가 포켓몬 카드가 없어서 쿠키런 킹덤 카드를 샀습니다. 오면서 두 팩을 깠고요. 이렇게 쿠폰이 있더라고요. 쿠폰 두 장이랑 샤베 상어 맛 쿠키, 뱀파이어 맛 쿠키, 페스츄리 맛 쿠키, 공주 맛 쿠키, 그리고 바다용정 쿠키, 슈크림 맛 쿠키, 딸기 맛 쿠키 이렇게가 나왔습니다. 자, 나머지는 열여덟 팩이 있고요. 나머지를 한번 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꽤 많아요, 생각보다. 첫 번째 팩, 여러분과 함께하는 첫 번째 팩. 연금술사 맛 쿠키, 무, 무화과 맛 쿠키, 달토끼 맛 쿠키, 정글전사 쿠키, 그리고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두 번째 팩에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잘 나온 건가요? 아무튼 나왔습니다. 한 팩 더 까볼게요. 첫 번째는 라떼 맛 쿠키, 두 번째는 라스베리 맛 쿠키, 세 번째는 홀리베어 쿠키. 대박이에요! 퓨어 바닐라 쿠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은 몇, 몇 장 깠는지는 이쪽, 이걸 보면 알겠죠? 네 팩 깠습니다. 네 팩. 네 팩. 네 팩을 깠고요. 어. 음, 독버섯 쿠키. 맞죠? 블랙베리 맛 쿠키, 라떼, 라떼 맛 쿠키, 우유 맛 쿠키. 우유 맛 쿠키는 처음 보는 앤데요. 전투력이 무려 십일만 이천이나 됩니다. 와. 어느덧 당, 어느덧 사람들과 함께하는 네 팩째입니다.
마찬가지로 이거 한 팩이 나왔고요. 첫! 샤벳 상어맛 쿠키. 어? 잠깐만요. 여기에 샤벳 상어맛 쿠키가 있었는데 어디더라? 아무튼 있었는데. 아, 여기 있다. 얘거든요? 얘는 차에서 뽑은 건데 공격력이 오! 얘가 더 많네요. 삼만 이천 정도 얘가 더 많습니다. 샤벳 상어맛 쿠키, 그리고 눈썹 탕맛 쿠키, 다크초코 쿠키, 그리고 라일락 맛 쿠키입니다. 음, 잠깐만요. 일단은 다 까고 보여드릴게요. 자, 어느 정도 깠거든요? 이 정도로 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감초맛 쿠키, 그리고 구미호맛 쿠키, 연금술사맛 쿠키, 뱀파이어맛 쿠키, 탐험가맛 쿠키, 팬케이크맛 쿠키, 허브맛 쿠키, 용감한 쿠키! 제, 용감한 쿠키는 제가 워낙에 좋아하던 캐릭터여서. 커스캐드 산세맛 쿠키, 클로버맛 쿠키, 비트맛 쿠키, 무화과맛 쿠키, 딸기맛 쿠키, 체리맛 쿠키, 벨벳 케이크맛 쿠키, 망고맛 쿠키, 양파맛 쿠키, 마들렌맛 쿠키! 좋은 건가요? 보였는데 오프닝 할 때. 호밀맛 쿠키, 당근맛 쿠키. 어느 정도 딴 패킷들은 이렇게 보였고요. 제가 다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이 정도, 이 정도 깠습니다. 이 정도. 엄청 많아졌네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장 정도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오십오, 오십오 장 졌네요. 와, 백 장이 들었습니다. 백 장. 엄청나죠? 쿠키런 킹덤 맛 쿠키. 제발. 아보카도 맛 쿠키. 악마 맛 쿠키. 블랙베리 맛 쿠키. 바다 요정 쿠키. 바다 요정 쿠키는 좋은 것 같네요. 지금 여덟 팩 남았습니다. 많이 까서 왔거든요. 버블껌 맛 쿠키, 블랙 레이즌 맛 쿠키, 망고 맛 쿠키, 마들렌 맛 쿠키. 근데 포즈가 조금 다르죠? 오, 신기합니다. 까는 재미가 쏠쏠해요, 쏠쏠. 카드 팩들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엄청나게 많고요. 뒷면은 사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당근맛 쿠키인데? 기본 거. 정글전사 쿠키, 닌자맛 쿠키. 닌자맛 쿠키로 제가 좋아하거든요. 석류맛 쿠키. 오, 까는 재미가 엄청나게 쏠쏠합니다. 음. 천사맛 쿠키, 에스프레소 맛 쿠키, 구미호 맛 쿠키, 용감한 맛 쿠키, 용감 맛 쿠키입니다. 이제 다섯 장 남았습니다. 아, 제발! 핫, 비트 맛 쿠키, 용감한 맛 쿠키, 마법사 맛 쿠키, 딸기 크레페 맛 쿠키, 용사 맛 쿠키, 민트 초코 쿠키. 전 민트 초코 싫어하고요. 스파클링 맛 쿠키, 우유 맛 쿠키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느덧 엄청난 양의 쿠키들이 모였습니다. 이만큼이나 모였네요. 와, 진짜 많아요, 진짜. 이, 오, 십이니까 백, 백 개가 들어있거든요. 이제 세 팩, 어느덧 열다섯 카드밖에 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제발 중수맛 걸리지 않게 해주세요. 알았어. 저는 파르페맛 쿠키, 페스츄리 맛 쿠키, 칠리 맛 쿠키, 페어 바닐라 쿠키, 닌자 맛 쿠키, 일반화, 칠리 맛 쿠키, 아보카도 맛 쿠키, 다크초코 쿠키, 마지막 한 팩, 근육맛 쿠키, 딸기, 딸기 페레, 딸기 크레페 맛 쿠키, 자살 고구마 맛 쿠키, 어! 퓨어 바닐라 쿠키인데 동작들이 달라요. 이렇게 해서 나온 카드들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게 백 장입니다. 이거는 쿠폰은 이 정도 있습니다. 뒷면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공개 안 할게요. 죄송합니다. 공개 안 하는 걸로 할게요. 왜냐면요, 그냥 공개하기가 싫어요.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모았다. 한 박스에 카드가 이 정도가 들어있었습니다. 와우.
쓰레기들은 제가 정리할게요. 나중에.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그러면 다음에 봐요. 안녕.